까맣게 피어오른 곰팡이가 이렇게 깔끔하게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방법까지 간편합니다. 그 방법은 화장실을 보면 타일 줄눈, 실리콘 등 곳곳에 곰팡이가 쉽게 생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곰팡이가 보여도 바로 제거하지 않습니다. 귀찮고 더럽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곰팡이는 포자를 내뿜어 기관지염, 알레르기, 천식을 일으킬 수 있고 미관상에도 안 좋기 때문에 청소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곰팡이를 간편하게 제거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을 직접 사용해보고 제일 좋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청소용품으로 유명한 과탄산소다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마스크와 고무장갑을 껴주고 환기도 먼저 해주세요. 과탄산소다를 종이컵에 넣고 과탄산소다에는 계면활성제가 없기 때문에 치약도 짜줍니다. 그 다음에 따뜻한 물을 조금 넣고 잘 섞어줍니다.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네요. 벽면의 곰팡이에 바를 것이기 때문에 점성이 있는 게 좋아서 물은 조금만 넣어주어야 합니다. 잘 저어서 섞어주면 되고 점도는 이 정도면 됩니다. 이제 곰팡이가 있는 벽면에 발라주세요. 점성이 있어서 바로 흘러내리지 않고 벽면에 붙어있기 때문에 곰팡이 세정 효과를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삼십 분을 기다리면 깨끗해질 거고 문제없이 다음 방법을 소개해 드릴 수 있겠네요. 아, 문제입니다. 안 깨끗합니다. 삼십 분이 지났고 표면에 과탄산소다를 치워봤는데 곰팡이가 당당하게 남아있습니다. 혹시 몰라 물로 씻어보겠습니다. 하, 그대로입니다. 이대로 둘 수는 없어서 청소용 칫솔로 문지르고 물로 씻어줍니다. 곰팡이가 문질러져서 깔끔해졌지만 곰팡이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방법을 확인해 봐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락스젤을 활용한 방법입니다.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마스크와 고무장갑을 껴주고 화장실을 환기시켜줍니다. 락스와 세제가 섞인 제품을 사용했고 락스젤은 과탄산소다와 다르게 별도 준비 과정이 없습니다. 바로 곰팡이 부위에 락스젤을 뿌려주고 삼십 분을 기다리면 됩니다. 젤 형태라 점성이 있어서 벽면에 곰팡이가 있어도 락스젤이 벽면에 그나마 유지가 됩니다. 여기에 락스가 아닌 락스젤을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락스를 쓸 땐 락스를 물에 희석해서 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이 경우 락스물이 쉽게 마르고 점성이 없기 때문에 벽면에 생긴 곰팡이처럼 경사가 있는 위치에 락스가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그럼 락스의 표백 성분이 살균할 시간이 부족해 살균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점성이 있는 락스젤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외에 락스의 단점 중에 하나가 옷에 락스가 튈 경우 옷의 색상이 변한다는 건데, 젤 형태면 락스가 튈 확률이 현저히 낮아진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락스젤을 바른 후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곰팡이가 있던 부분을 확인해보면 락스젤이 발라진 표면은 곰팡이가 어느 정도 사라졌으나 완전히 제거됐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락스젤에 점성이 있어도 벽면의 경우 락스젤이 흘러내리는 걸 막기는 어려웠고, 그러다 보니 곰팡이 제거가 확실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칫솔로 문질러주니 곰팡이의 표면은 닦였지만 거뭇하게 남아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에서 완전 실패를 했더니 그나마 방법이 보이네요. 그래서 세 번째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락스젤과 휴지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락스젤만 사용할 경우 곰팡이 벽면에 락스젤이 머물지 못하고 흘러내려서 곰팡이를 충분히 살균할 시간을 확보하기 어려웠고 낭비되는 락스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먼저 벽면에 휴지가 붙을 수 있게 물을 약간 묻힌 후 휴지를 벽면에 붙입니다. 휴지에 락스젤을 뿌려서 락스젤이 흘러내리지 않게 만들어 오랫동안 곰팡이를 살균하게 두고 삼십 분을 기다려줍니다. 십오 분쯤 지났을 때 곰팡이가 얼마나 사라졌나 확인해 봤는데 다행히 제법 사라지는 느낌이 듭니다. 느낌이 좋습니다. 삼십 분이 지났고 곰팡이가 사라졌는지 살짝 구경을 해줍니다. 확실히 곰팡이가 사라진 것 같네요. 이제 휴지를 떼어내고 물을 뿌려줍니다. 곰팡이가 사라지고 깨끗하게 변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에서 과탄산소다나 락스젤을 사용 후 칫솔질로 곰팡이를 마지막에 제거했는데 그냥 칫솔질만 하면 곰팡이가 얼마나 사라질까요? 네 번째 방법은 아무것도 없이 칫솔질만 하는 겁니다. 곰팡이를 칫솔로 문질러줍니다. 곰팡이가 그냥 사라집니다. 물로 씻어 확실하게 확인을 해줄게요. 확실히 표면의 곰팡이는 사라졌지만 안에 거뭇하게 남아있는 게 보입니다. 락스젤과 휴지로 곰팡이를 제거했던 부분과 비교해서 보면 확실히 거뭇한 게 티가 납니다. 네 가지 방법을 모두 활용해봤고 결과도 나왔습니다. 과탄산소다는 만능 청소용품으로 기억했는데 곰팡이에 대해선 효과가 크지 않아서 놀랐습니다. 과탄산소다에 물을 붓고 치약도 넣는 과정이 있어서 방법이 번거로운데 곰팡이 세정력도 부족했던 게 아쉽습니다. 락스젤의 경우 준비 과정이 없고 세정력이 강했으나 냄새가 있어서 피로도가 조금 있었습니다. 게다가 락스젤도 액체라 흘러내리기 때문에 벽면에 사용할 경우 휴지를 이용해야 제대로 된 세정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칫솔질로 문지르는 방법의 경우 기다릴 필요가 없이 곰팡이의 표면을 빠르게 제거해줘서 노력 대비 효율이 좋아 보이지만 곰팡이가 모두 제거되지 않고 안쪽에 거뭇하게 남아있었기 때문에 찝찝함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은 락스젤과 휴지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락스젤과 휴지를 활용한 방법은 준비 과정이 적고 화장실 청소에서 제일 하기 싫은 솔질을 안 해도 된다는 확실한 메리트를 가졌습니다. 게다가 곰팡이를 확실히 제거해 깨끗해지기 때문에 만족도가 더 높다고 느꼈습니다. 근데 곰팡이를 기껏 제거해놔도 쉽게 다시 생기면 허탈하겠죠. 그래서 화장실 곰팡이가 덜 생기게 예방하는 방법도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을 말하기 전에 곰팡이의 원인은 모두가 아시는 것과 같이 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항상 습기를 줄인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 방법으로는 환기를 자주 하고 환풍기를 트는 방식이 있고, 보조용으로는 실리카겔 등 습기 제거제를 화장실 안에 비치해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습기 제거제는 어디까지나 보조용일 뿐 제일 중요한 건 환기를 통해 화장실 내부의 습기를 제거하는 것이니 환기에 더 신경을 써주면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따뜻한 물 뿌리기입니다. 일반적으로 곰팡이는 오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 죽습니다. 오십 도보다 더 높은 온도일 경우 효과가 더 좋기 때문에 욕실에 매주 한 번씩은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을 삼에서 오 초가량 뿌려주면서 곰팡이가 서식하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방법은 샤워 후 청소 습관입니다. 샤워를 한 후 뜨거운 물을 화장실에 뿌리고 스퀴즈로 물기를 제거해준 다음 환기를 하는 습관을 가지면 앞에서 말씀드린 따뜻한 물도 뿌리고 물기도 제거하여 곰팡이가 서식하기 어려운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서 화장실 곰팡이를 제거하는 네 가지 방법과 곰팡이를 예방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게 되셨습니다. 사실 저도 화장실에서 곰팡이를 종종 보지만 바로바로 치우지 못합니다. 귀찮기도 하고 안 한다고 큰일이 난다는 인식이 없어서 청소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청소를 하고 깨끗해진 화장실을 보면 뿌듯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사람 마음이 다 이렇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청소를 귀찮다고 느껴보신 분들도 쉽고 편리하게 청소하고 정리할 수 있게 정보를 모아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청소를 해야 하는 건 아는데 귀찮아서 미뤘던 경험이 있으셨다면 제 영상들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최대한 편리하고 귀찮지 않게 깨끗하고 단정한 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